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지난 5일 제22대 총선 선거구 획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획정안 가운데 천안시를 살펴보면 천안 갑·을·병 세 지역구의 인구수를 각각 약 22만여 명 선으로 조정하고자 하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를 앞두고 여야 입장은 미묘하게 엇갈렸습니다. 여당 측 관계자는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 주도로 천안의 선거구가 재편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반면 야당 쪽 인사는 천안 행정구에 따라 맞추는 게 맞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원 청사 청수동 이전으로 침체됐던 신부동 옛 법원길이 청년과 로컬 크리에이터들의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천안시는 지난 2일 신부동 여흥빌딩에서 옛 법원길 프로젝트의 거점시설인 문화생산기지를 개소하고 이곳에 대한 본격적인 활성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문화생산기지는 이 지역의 가치를 살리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지역 커뮤니티 기반 청년 로컬 크리에이터 등을 위한 창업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시는 이번 사업으로 생활권 중심을 형성하고 천안의 대표적 문화생산 공간으로 발전해 지역사회의 자생적 창조 역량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창단하는 천안시티FC의 두 번째 유소년 팀인 U15팀 감독에 김진환 감독이 선임됐습니다. 지난 2011년 강원FC에서 프로선수로 데뷔한 김 감독은 인천, 광주, 광주FC, 서울 이랜드FC 등을 거쳐 다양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은퇴 후 서울 이랜드FC U12팀에서 지도자로 변신한 김 감독은 초등 축구리그 서울 권역에서 3위를 기록하는 등 지도자로서의 역량도 입증해 보였습니다. 김진환 감독은 새롭게 창단되는 팀에 합류해 행복하고 지난해 초등학생에 이어 올해 중학생들까지 지도하게 돼 기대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 의회. 천안 시민의 천안 시민에 의한 천안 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